캠핑 and 레저 필수템 알리 낚시보트 top nine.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이 놀라운 이십오 피트 C 인증 알루미늄 낚시 착륙 기술 스피드 보트를 소개합니다. 이 보트는 최신형으로 이천십육 이천십칠 년에 제작되었으며 중국 광둥에서 온 신상입니다. 튼튼한 알루미늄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어떤 바다에서도 안정감 있게 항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낚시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기회입니다. 화학 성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 지금 바로 이 훌륭한 보트를 만나보세요. 낚시의 즐거움을 극대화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 제품은 바로 이천이십이 년 신제품 십이 피트 저렴한 경량 딥 V선체 알루미늄 승객 보트입니다. 이 보트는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낚시를 즐기기에 딱 좋습니다. 힌트 관련 화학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광둥에서 제조되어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물 위에서의 멋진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보트를 선택하세요. 여러분의 낚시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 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이 넓은 사각형 모바일 낚시 플랫폼을 소개합니다. 다인용으로 최대 여섯 명까지 함께 즐길 수 있어요. 선외기 세트도 포함되어 있어 즉시 낚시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피브이씨 소재로 제작되어 두껍고 안전하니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길이는 이 점 삼 미터에서 사 점 영 미터까지 조절 가능하니 여러분의 필요에 딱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리프팅을 즐기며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이 제품으로 잊지 못할 낚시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구입하세요. 프로펠러 페달 드라이브 장착 낚시 회전 카약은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십일 피트의 길이로 넓고 안정적인 구조를 자랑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하죠. 에이치디피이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 성분이 없어 환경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네론에이치유 브랜드의 품질 보증으로 신뢰감이 높아지며 혁신적인 프로펠러 페달 시스템 덕분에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 카약을 통해 낚시의 재미와 편안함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피브이씨 팽창식 낚시 보트는 야외 활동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십이 볼트 이티 육십오 모터 또는 이 스트로크 사 에이치피 엔진 세트와 함께 제공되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내마모성 충돌 방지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고 두꺼운 영 점 구 밀리미터 피브이씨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까지 갖췄습니다. 한 명에서 다섯 명까지 수용 가능한 넉넉한 공간은 가족과 친구들과의 즐거운 드리프팅 경험을 제공합니다. 모험을 꿈꾸는 여러분에게 이 보트는 진정한 필수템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팽창식 assault 보트 및 아웃보드 세트입니다. 이 보트는 영 점 구 밀리미터 피브이씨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두꺼운 합금 V 하단 덕분에 마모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육 인까지 탑승 가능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드리프팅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화학물질 걱정 없는 안전한 디자인으로 야외 활동을 더욱 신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번 여름 이 보트와 함께 멋진 추억을 쌓아보세요.
솔라마린의 각 낚시용 피브이씨 풍선 배꼽 보트는 팔 점 오 피트의 고급스러운 모델로 최대 세 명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이 보트는 내구성이 뛰어난 피브이씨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야외 활동에 적합하며 서핑에도 활용 가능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맞춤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선외기 엔진을 설치할 수 있어 보다 편리한 낚시 경험을 제공합니다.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알루미늄 지붕 낚시 스피드보트 케이피와이 사팔공 모델은 사 점 팔 미터의 길이를 자랑하며 환경 친화적인 레저 활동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맞춤 제작이 가능해 개인의 필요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쟁수에서 제조된 이 보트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낚시 환경에 잘 어울립니다. 레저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소형 알루미늄 배스 낚시 보트 모델 에스 삼백팔십은 삼 점 팔 미터의 크기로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개인의 취향에 맞게 customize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원산지는 중국 장수성으로 견고한 알루미늄 소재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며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낚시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